자, 회원님들 1차 목표 달성하고 2차 목표 지금 오고 있어요. 2차 목표는 395.50을 잡을게요. 자, 이렇게 제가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계속 반등으로 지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393.50까지는 하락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가격 393.10에 매수하신 분들 지금 크게 수익이 났고 394.350하고 395.50이 목표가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축하드려요. 우리는 저점 매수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으니까 397.0에서는 이제 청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397.00에서는 청산을 하되 계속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는 구간이에요. 구간은 계속 저점 매수 구간이고요. 여기에 397.00을 돌파하게 되면은 397.50까지니까요.
자, 축하드리고요. 오늘 목표 달성 397.502 4차 목표였는데 60까지 올라가서 이제 시장이 끝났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 가격대로 매매하는 거 지금 오늘 체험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내일 봬요.